안녕하십니까, 바둑도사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백을 잡는 문제인데요. 단순히 C1으로 젖히는 것은 백이 막을 때 흑이 연결하고 백도 연결하면 쉽게 살게 됩니다. 흑이 연결하지 않고 B2로 끊으면 백이 따내고 흑이 B3로 치중 갈 때 백이 젖히면 이것은 패는 만들 수 있지만 그냥 잡을 수는 없습니다. 흑이 B2로 붙이는 수도 많이 생각하실 건데요. 백이 B1으로 젖히고 흑이 치중 갈 때 젖히면 아까처럼 패가 나서 실패가 됩니다. 정답은 흑 B1 일선의 묘수입니다. 백이 B2로 막는 것은 그냥 넘어가서 백이 궁도를 넓혀도 흑이 급소를 치중해서 백은 그냥 잡히게 되고요. 백이 C1으로 막는 것은 흑 B2로 붙이고 백이 B3로 집 모양을 만들더라도 단수 쳐서 연결할 때 A5로 가만히 젖히면 잡을 수 있게 됩니다.